안녕하세요. 자신을 위한 건강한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중독적인 부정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명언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추구하고 비난하고 비하하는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지금부터 법정 스님의 명언들을 하나씩 해석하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신의 평화를 위해 중독적인 부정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사람들을 멀리하라. 우리는 삶 속에서 자신을 힘들게 만들고 안정을 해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그들은 불평하고 비난하는 습관을 가지며 주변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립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들과 함께 있을 때 피곤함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안정과 평화를 위협할 뿐만 아니라 성장과 발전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러한 중독적인 부정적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는 그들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고 자신을 위한 공간과 시간을 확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자신감을 흔들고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중독적인 부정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는 것은 그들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안정과 성장을 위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지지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며 우리의 목표와 꿈을 응원해 줄 것입니다. 자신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중독적인 부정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사람들을 멀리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집중하고 성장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을 위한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여 평화로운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해라. 이 명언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종종 주변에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들은 우리의 노력과 업적을 소홀히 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자신에게 대한 자신감을 상실하고 내적으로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비판과 감소적인 태도는 우리를 자신감 상실로 이끌 수 있으며 성장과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하는 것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믿고 존중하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신에게 대한 자신감과 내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함으로써 우리는 주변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들과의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자신감과 안정을 가져다주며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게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가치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 큰 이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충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을 피해라. 그들은 당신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주변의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소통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 주변에는 비난하고 비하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자신감을 훼손하고 동기를 약화시키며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람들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우리는 비난과 비하에 의해 상처를 입힐 필요 없이 자신을 둘러싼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상호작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중점을 두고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비난과 비하는 우리의 자아를 흔들고 자신감을 훼손시키는 작용을 가집니다. 우리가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력을 받을 때 우리의 목표와 꿈에 집중하는 것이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할 때 우리는 동기부여를 받고 자신감을 키우며 성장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비난과 비하하는 사람들을 피해야 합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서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아실현과 개인적인 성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우리는 각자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주변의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며 소통하게 됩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자신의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고 조언합니다. 우리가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우리는 상호적으로 영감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를 지지하고 동기를 부여해주며 우리의 자아 실현을 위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성공을 응원하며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역동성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성취를 축하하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계획을 협력하여 세우며 서로에게 조언과 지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협력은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변에 자신의 꿈과 목표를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는 사람들로 인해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열정을 억압하거나 희망을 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명언은 우리가 자신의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는 상호적인 영감과 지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성공과 만족감을 높이는 데에 도움을 주는 소중한 원칙입니다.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훔치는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해라. 우리는 각자 삶 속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의 자신감과 동기를 부여하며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때로는 주변에는 우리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훔치려는 사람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훔치려는 사람들은 자신의 부정적인 태도, 불만 또는 비판을 우리에게 전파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들과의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실하게 되고 자신의 자신감과 동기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훔치려는 사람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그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울 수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통함으로써 성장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의 자신감을 높이고 동기를 부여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긍정적인 사고와 태도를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성공을 경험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채워나가는 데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훔치려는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해야 한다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자신감과 동기를 보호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지속적으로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라. 우리는 주변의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자아를 훼손하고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안녕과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으라고 조언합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성장과 행복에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지키고 존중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하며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끊어야 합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중요한 선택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고 내적인 안정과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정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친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야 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그 중에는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거부할 권리도 포함됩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비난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이는 우리 자신을 위한 선택이며 우리의 안녕과 행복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자신의 안정과 평온을 위해 소비적인 사람들을 피해라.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교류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가끔은 우리 주변에 소비적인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주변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으며 우리의 안정과 평온을 저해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소비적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소비적인 사람들은 주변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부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불평과 불만을 표출하며 우리의 안정과 평온을 위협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안정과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 소비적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제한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자아를 보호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그들과의 상호작용을 즐겁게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는 어려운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소비적인 사람들과 친분을 유지하고 싶을 수 있으며 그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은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안정과 평온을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의 안정과 평온을 위해 소비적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제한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안정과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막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라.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 주변에는 성장과 발전을 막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꿈과 목표를 동경하거나 부러워하지 않는 대신 우리를 제한하거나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라고 조언합니다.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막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잠재력을 억누르고 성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소중히 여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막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영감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와 불안을 우리에게 전파하려 하며 우리의 자신감과 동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를 지지하고 격려하며 우리의 잠재력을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동기를 얻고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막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우리의 성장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교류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우리의 존재를 인정하고 우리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로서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촉진할 수 있는 중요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자아를 강화시키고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존중해주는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의 안정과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들과의 상호작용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자신감과 자아존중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관계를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서로를 지지하며 서로의 성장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관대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며 그런 자세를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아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상호간에 성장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독한 인간관계에서 멀어지라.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의 건강과 안녕을 저해하는 독한 인간관계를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정신적이나 신체적 건강에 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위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독한 인간관계에서 멀어지라고 조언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해주며 상호 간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관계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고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독한 인간관계는 우리에게 스트레스와 갈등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아를 훼손시키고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멀어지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안녕을 위한 중요한 선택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 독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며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추구해야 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지지하고 돕는 관계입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서로를 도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 간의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며 우리의 안정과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을 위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독한 인간관계에서 멀어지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